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푹 빠진 new 추천템 모음을 준비해 봤는데요. 하반기가 시작되면서 또 새로운 신상들 마구마구 출시가 되고 있잖아요. 정말 핫한 템들 마구마구 모아서 가져왔으니까요. 지금 바로 후니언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호! 제이코나 마린 미라클 밸런싱 듀얼 세럼. 첫 번째는 세럼인데요. 먼저 얘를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요? 오일하고 지금 수분이 각각 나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흔들어 주신 다음에 섞어주신 다음에 사용을 하는 세럼인데, 사실 얘는 브랜드 측에서 광고 제안을 주셨는데 이제 일정 조율이 조금 힘들어서 죄송하게도 거절을 하게 된 그런 브랜드 제품인데, 가만히 얘를 보니까 뭔가 궁금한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을 엄청 가벼운 마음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근데 제가 이제 열이 많이 오르고 여름철이 되다 보니까 수분이 부족해서 그런지 에센스라든지 뭐 세럼이라든지 다 먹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를 바르고 발라도 제가 원하는 그 광이 안 나는 거지. 그래서 조금 속상하던 참이었는데 얘를 딱 사용해주니까 정말 수분감이 쫙 들어가면서 겉에 가볍게 싹 얘 오일이 쌓이면서 저의 피부를 정말 건강해 보이고 수분이 꽉 찬 느낌으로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얘를 쓴 다음에 어떤 앰플을 쓰던 어떤 크림을 쓰던 정말 찰떡같이 짝짝짝 쌓여 올라가는 세럼이어서 요즘 정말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제가 얼마 전에 겟레디에서 요 정도까지 쓰는 거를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벌써 요만큼을 사용할 정도로 굉장히 애정하는 템입니다. 에이프릴 스킨 케로틴 아이피엠피 블레미쉬 카밍팩 패드, 에이프릴 스킨 리얼 케로틴 블레미쉬 클리어 세럼. 그럼 다음은 스킨케어 꿀조합인데요. 사실 요 패드로 광고 제안을 받았어요. 근데 저 아시죠? 패드에 있어서 굉장히 깐깐한 거 아시죠? 그래서 라운드랩을 사실 워낙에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얘 광고 제안을 받았을 때 그냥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라고 하고 받았거든요. 근데 조금 깜짝 놀랐다. 그리고 얘가 캐로 패드잖아요. 내 맘대로 말해도 되나? 사실 캐로 패드라고 하면은 저는 스킨푸드가 가장 많이, 가장 먼저 떠올랐거든요. 근데 스킨푸드랑은 전혀 다른 느낌이고요. 얘는 브랜드의 이제 설명에 따르면 여름철에 특화된 제품이라고 하는데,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여기 에센스를 보시면 살짝 크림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제가 정말 패드팩으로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해줬던 스킨천사랑은 다른 느낌이에요. 스킨천사는 뭔가 워터 같은 느낌으로 워터 에센스가 싹 가볍게 흡수가 되는 느낌이라면, 이 에이프릴 스킨은 크림 스킨 있죠. 그리고 라네즈 그런 에센스가 무겁지 않게 정말 수부지한테 딱 맞게 밀착되면서 흡수가 되는 느낌이라서 얘는 패드팩을 한다는 느낌보다는 마스크팩을 한다는 느낌이 좀 더 많이 들었던, 그리고 샤워하고 나왔을 때 패드팩을 해주면 조금 건조한 제품들도 정말 많은데 얘는 그렇지 않고 패드팩으로 활용을 해주기에도 정말 최상의 컨디션을 가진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지금 일주일 정도 사용을 했는데 벌써 지금 반 이상을 비웠거든요. 그만큼 여름철에 사용하기에도 무겁지 않은 패드팩 제품이고요. 저는 겨울철까지 얘를 내돈내산 해가지고 또 구매해서 사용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얘입니다. <laughs> 패드도 솔직히 만점 가까이 되는 아이거든요. 근데 이 세럼이 너무 충격적이었어. 벌써 이렇게 한 통을 비운 후니언픽 홀리카 홀리카 크림 아시죠? 얘를 사용했을 때 제가 가볍게 정말 코팅되는 느낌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 마무리감이랑 정말 많이 비슷하고요. 피부에 흡수가 잘 되면서 가볍지 않은 무게감이 어느 정도 있는 수분감이 쫙 밀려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스킨케어를 한 다음에 나는 어느 정도의 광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근데 수부지 지성분들이 써도 괜찮은 그런 마무리감을 가진 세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너무 좋아. <laughs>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근데 진짜 캐롯이 약간 당근이 이런 냄새인가 봐. 스킨푸드의 그 패드에서 하는 향기 있죠? 그게 그대로 나요. 피부에 흡수도 잘 되면서 가볍게 코팅해주는, 진짜 요거는 제가 겨울철까지 잘 사용할 것 같은 그런 세럼입니다. 다른 브랜드긴 하지만 에이프릴스킨 요 세럼을 사용하시고 홀리카 홀리카 요 크림을 사용하시면 정말 찰떡궁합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저는 지금 요 패드랑 요 세럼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얘네랑 같은 라인의 제품들 지금 다 주문했거든요. 만약에 그 크림도 괜찮다 싶으면은 친구들에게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브링그린 티트리 시카 톤업 선쿠션 에뛰드 순정 디렉터 수분 선크림. 다음은 선크림 추천인데요. 제가 그동안 화잘먹 느낌으로 뭔가 촉촉하고 쫀쫀한 그런 선크림을 추천을 드렸다면 오늘은 산뜻한 마무리감의 선쿠션입니다. 바로 이 선쿠션부터 설명을 드리면 제가 선쿠션 정말 많이 사용을 해봤잖아요. 근데 보통 톤업되는 느낌이 들면서 마무리감이 아예 뽀송하거나 아니면 쫀쫀한 약간 쫀득쫀득한 마무리감이 많았는데 얘는 굉장히 촉촉하게 발리면서도 어느 정도의 수분감을 남겨둔 상태의 보송함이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톤업되는 느낌도 굉장히 자연스러워서 저는 붉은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너무 이게 강하게 흰기가 빡 들어가면 홍조가 탁 뚫고 나오는데 얘는 적당하게 싹 이렇게 커버가 되면서 피부를 정말 환하게 만들어주고 뭔가 톤업되는 느낌보다는 반 정도 톤업되는 느낌이라서 그 위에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줬을 때도 이질적이지 않고 목이랑도 연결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선쿠션이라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단독으로 사용해도 정말 찝찝하거나 하지 않아서 산책 나간다? 빠바바박 두드리고 나가시는 걸로 추천을 드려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요 에뛰드 선크림은 굉장합니다. 적당량 아니고요. 얘는 양 조절 필요 없어. 그냥 듬뿍듬뿍 사용해 주셔도 정말 스킨케어 하는 것처럼 이렇게 촉촉하게 흡수가 되기 때문에 우리 옛날에 그런 말 많았잖아요. 오백 원 크기로 발라라. 얘야말로 오백 원 크기로 발라도 전혀 밀림 없이 산뜻하게 흡수가 될 수 있는 깨끗한 선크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남성분들, 뭐 민감성분들, 끈적이는 거 싫어하는 모든 분들이 만족하실 것 같아요. 페리페라 최고심 에디션 팔레트, 틴트 이 종, 브러쉬 라이너. 바로 이렇게 삼 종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여쿨이잖아요. 사실 얼마 전에 롬앤 이번에 나온 그 라일락 시리즈로 메이크업한 영상도 보여드렸었는데 저 솔직한 거 아시죠? 롬앤 미안해요.
<laughs> 그러니까 롬앤을 쓰면서도 역시 진짜 여쿨은 우리 롬앤이 최고야 라고 외쳤었는데 아 나 진짜 미안해요. 페리페라를 일 등으로 <laughs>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쳤어. 오늘도 이 페리페라 최고심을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해줬거든요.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거는 베스트 쓰리라서 가지고 온 거고 이 외에 출시된 것들도 모두 다 구매해보셔도 만족하실 만한 퀄리티입니다. 정말 여쿨라이트 분들은 아 이거는 쓰셔야 돼요. 정말 베이스부터 뭐 음영부터 애교살까지 그리고 블링 블링한 요런 <laughs> 아 진짜 글리터까지 완벽합니다. 보시기에는 조금 엄해 보이는 컬러들도 있는데 얘네들을 음영으로 올렸을 때 정말 이 그대로 발색이 되면서도 진하게 올라가지 않아요. 정말 부드럽게 싹 올라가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이 브러쉬 라이너, 얘는 진짜 울먹울먹의 최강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인스타 하다 보면은 막 메이크업 영상 싹 막 싹 이렇게 이제 변하는 <laughs> 그런 느낌 아시죠? 약간 여기 눈물이 차오를 것만 같은 청순한 으, 약간 이런 느낌을 <laughs> 완성하실 수가 있어서 쿨 톤 메이크업을 하실 때 치트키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 약간 그 울먹울먹하고 보호해주고 싶은 그런 청순함을 가미시킬 수 있는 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템 틴트인데요. 하, 진짜 나 롬앤 저격이야 뭐야. 아니 제가 이 라일락 크림을 정말로 예쁘다고 우리 친구들에게 추천을 드렸었잖아요. 베이스 컬러로 얘 진짜 최고거든요. 그래 요렇게 흰기가 섞인 라일락 크림이어서 베이스로 깔아주기에 너무나도 좋은데 얘도 흰기가 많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페리페라가 흰기가 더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요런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페리페라, 롬앤. 그래서 롬앤 같은 경우는 단독으로 사용하기에 좀 더 알맞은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정말 페리페라는 여쿨라이트 분들이 베이스로 깔아주기에 최고입니다. 거기다가 같이 나온 요 컬러가 아 같이 썼을 때 이렇게 팝하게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페리페라의 그 쫀득쫀득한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밀착력 있고 좀 더 쫙 잡아주는 그런 힘이 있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롬앤보다는 페리페라를 좀 더 만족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글램 언더라이너 일 호 베어 피치. 요즘 저의 애교살 치트키템인데요. 제가 그동안에는 뭐 컬러그램도 그렇고 노베브도 그렇고 컨실러 제품으로 이렇게 밑그림을 그리는 걸 많이 추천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아이가 찐입니다. 그동안에 뭔가 끼거나 조금 도톰하게 올라가서 나는 조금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컨트롤이 어려웠다, 힘 조절을 잘 못하겠다 하셨던 분들은 요 투쿨포스쿨을 쓰시면 정말 부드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밀착력이 정말로 좋은 템이어서 밑그림 그려주기에 너무나도 좋아요. 그리고 컨실러보다는 좀 더 두께감이 얇다 보니까 좀 더 자연스럽고 일상생활에서 하기에도 부담스럽지 않고 좋습니다. 저는 일 호 베어피치를 사용을 했거든요. 얘를 깔아준 다음에 나는 얘만으로 조금 부족해 하시는 분들은 팔레트에 보시면 이런 이제 쉬머 펄이라든지 글리터들 많잖아요. 이런 거를 브러쉬로 가볍게 올려주시면 더욱더 예쁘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도 오늘 얘를 활용해서 애교살 연출을 해줬거든요. 아 진짜 아, 당분간은 얘 말고 또 다른 템은 손도 안 댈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찐 애교살 라이너고요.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그림자를 그릴 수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만 딱 가지고 다니시면은 애교살 천재가 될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laughs> 있을 것 같습니다. 하트퍼센트 도트온 무드립 펜슬. 뭐야 뭐야 요거 직역템 아니야 하실 수가 있겠는데 제가 아까 설명을 빠뜨렸더라고요. <laughs> 요 페리페라 최고심 두 가지 컬러 있잖아요. 제가 얘네가 특히나 더 마음에 들었던 거는 저는 요 아이들로 오버립을 꼭 해줘야 되는데 어머나 세상에 요렇게 함께 썼을 때 컬러감이 진짜 연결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요 크리미 핑크랑 내가 최고 컬러가 정말 잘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버립 연출하고 싶은 여쿨라이트 분들 요렇게 함께 꼭 구매해보시고요. 요것도 음영 여기 또 입꼬리랑 해주셔야 되는 거 아시, 뭔 느낌 아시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구매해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피브 하이퍼핏 컬러 세럼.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컬러는 미닝아웃이랑 피터패트 이렇게 두 가지 컬러거든요. 저는 근데 이 미닝아웃 같은 경우는 조금 붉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약간 백설공주 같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여쿨이기 때문에 이 컬러 피터패트, 얘가 완전 리퀴드예요. 그래서 꼭 해주시면 이렇게 흐르거든요. 이게 이게 수분감이 장난 아니고요. 이 컬러가 지금 보이시죠? 짝짝짝 펴발라지는 거. 이걸 어떻게 안 써? 이런 느낌으로 진짜 가볍게 펴발라져서 해주신 다음에 손으로 톡톡톡톡 두들겨 주시면 블러셔 완성이에요. 정말 누구나 쉽게 완성할 수 있는 수채화 같은 블러셔입니다. 다만 저처럼 홍조가 있는 분들은 뭔가 이제 파데프리 할 때 얘를 사용해주면 저는 좀 과한 느낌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완벽한 메이크업을 할 때 활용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 오늘 페리페라 최고심 썼었잖아요. 이런 쿨 톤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주신 다음에 사용해주시면 연결감이 생기면서 뭔가 블러셔만 딱 강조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룩을 연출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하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요. 저는 퍼프로 사용을 해보긴 했는데 뭔가 저처럼 수분감을 뺏기면 섭섭해 보이는 분들은 손으로 사용해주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리고, 바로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아까처럼 충분하게 펴발라서 토도도도 가볍게 올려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베이스 벗겨지지 않아요. 힐링버드 울트라 프로틴 비포 샴푸 퍼스트 헤어팩, 힐링버드 울트라 프로틴 노워시 앰플 트리트먼트. 이 두 가지 아이템은 머릿결 관리템인데요. 사실 저는 머릿결에 있어서 크게 관심이 없었어요. 워낙에 살면서 이제 머릿결이 좋다라는 소리도 많이 들었고 나는 어리니까 괜찮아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게 삼십 대가 넘어가면서, 어머 내 나이 공개 뭐야, 삼십 대가 넘어가면서 머릿결이 조금 푸석푸석해지고 저는 헤어 컬러를 정말 많이 바꾸잖아요. <laughs> 이제 머릿결이 감당이 안 되는 건지 정말 그 푸석푸석해지고 빗자루 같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정말 잊지 않고 써주고 있는데, 아, 이거 너무 좋잖아. 지금 보이세요? 여기 조금 남은 거? 저 이렇게 뿌리는 트리트먼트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믿고 사용하는 게 이렇게 뿌렸을 때 얼굴에 막 닿아도 크게 트러블이 나거나 하지 않아요. 물론 사람마다 케바케긴 하겠지만 저는 스프레이를 쓰거나 이러면은 무조건 이마에 여드름 탁 올라오거든요. 근데 얘는 제가 물론 이렇게 가려서 사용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자극적이지 않아서 저한테는 그게 진짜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잘 쓰고 있는데 아 진짜 어떻게 안 나와? 얘가 찐입니다 친구들. 제가 팔월 말에 마켓을 가져오던 신제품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 샘플 사용했고요.
지금 요 샘플도 요만큼 사용했거든요. 그리고 일주일 전에 이제 본품 받아가지고 사용 중인데 와 진짜 처음에 사실 힐링버드에서 콜라보 제의를 연락을 주셨을 때 솔직히 거절하려고 했어요. 아 저 헤어 <laughs> 나한테 헤어케어로 후니언 마켓을 했는데 요 신제품의 설명을 딱 듣자마자 아 이거 나 아니면 누가 해? 약간 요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게 왜 그랬냐면 얘가 비포 샴푸 퍼스트 팩이에요. 그러니까 샴푸를 하기 전에 얘를 올려주신 다음에 그냥 샴푸를 할 때 헹궈주시면 끝입니다. 저는 요건 진짜 신세계다 생각을 했어요. 제가 헤어팩을 안 하는 이유가 머리 감고 나와가지고 또 이렇게 막 올려놓은 다음에 십오 분 기다린 다음에 다시 머리 헹구고 아 너무 귀찮아. 그래서 저는 태어나서 헤어팩을 해본 게 정말 손가락에 꼽거든요. 근데 얘는 매일매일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심지어 아침 저녁으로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특히나 저는 탈색모여서 머리를 감고 나왔을 때 손이 뭔지 아시죠? 걸리고 아 이게 막 하면 머리카락 빠지고 끊기고 난리가 나는데 얘를 쓰면은 머릿결이 정말 유연해지고 부드러워져서 그런 느낌 하나도 없고요. 샴푸를 하면서도 정말 부드럽게 쓱쓱쓱 이게 어머 세상에 정말 이건 써보셔야 돼요. 제가 마켓을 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써보셔야 됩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얘는 찐템입니다. 만약 제품력이 조금이라도 저한테 마음에 안 들었으면 마켓으로 안 가져왔을 거예요. 제 메인 카테고리 제품도 아니잖아요. 그만큼 자신 있는 템이라서 다들 카카오톡 플직 후니언 마켓 다들 추가해 주시고요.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임 넘버 오십 소울 워터 핸드 워시. 요 아이는 화장실에 하나씩 구비해 주시고요. 집들이를 간다? 얘를 사가시면 정말 박수 이십 번 받으실 수가 있는 그런 템입니다. 근데 나 지금 깜짝 놀랐는데 이게 얼마나 찐템이냐면요. 텅텅 지금 소리 들리시죠? 얘는 새 거거든요? 어, 완전 무겁다. 저 요거 지금 요 정도까지 다 썼어요. 근데 나 지금 깜짝 놀란 게 얘가 원래 힐링버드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서 힐링버드 타임 오브 소울 워터라고 돼 있는데 브랜드가 론칭이 된 건가 봐. 타임 넘버 일레븐으로 되어 있네요. 이제 타임 넘버라는 브랜드가 됐나 봐요. 여튼 브랜드 측에서 감사하게도 선물을 주셔가지고 처음 사용을 해봤었는데 아 진짜 얘를 딱 사용하자마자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저 핸드 워시 이런 거에 진짜 관심 일도 없어요. 우리 친구들 조금 놀라셨겠지만 저는 엄청나게 케어를 꼼꼼하게 막 할 것 같지만 하나도 잘 안 해요. 저는 진정에만 신경을 쓰거든요. 여드름에만. 근데 얘는 계속해서 앞으로도 사용할 예정입니다. 왜냐면 얘를 딱 쓰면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가볍게 손을 씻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지금 사는 요 집이 약간 시그니엘 <laughs> 어머 나 지금 욕심 많아 보이죠? 약간 시그니엘로 바뀌는 그런 고풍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아, 고풍스럽다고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약간 고급스러우면서 살짝 무게감 있는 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우디, 약간 머스크, 약간 요런 향이 싹 감싸져요. 내가 정말 우아해지는 느낌, 약간 펜트하우스의 이지안님, 약간 심수련이 되는 그런 <laughs> 느낌. 이게 손에 잔향이 막 오래도록 남는 건 아니지만 정말 이게 아 냄새를 맡으면서 기분이 너무 좋아지거든요. 우리 친구들 고민되신다면 넘버 오십 오십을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모든 향 다 사용을 해봤거든요. 다 너무나도 좋아요. 약간 그 무게감 있는 우아한 느낌들이 다 내재되어 있는데 얘가 찐입니다. 근데 여기 또 마침 핸드크림이 있거든요. 얘 한번 발라볼게요. 이게 같은 향인지 내가 한번 느껴봐야겠어. 오, 근데 핸드크림은 조금 느낌 다르다. 음, 핸드 워시가 조금 더 향이 확 진하게 오는 그런 느낌, 농축된 느낌이고 핸드크림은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강하다. 오, 어? 또 마무리되고 다 지금 그냥 바를 때는 부드럽고 그런 향들이 더 강했다면 다 바른 직후에 그 핸드 워시의 그런 향이 싹 올라와요. 오, 신기해 신기해. 그래서 핸드크림 덕후분들은 이렇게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해, 완전 강력 추천 후니언 픽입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요즘 푹 빠진 신상 추천템들 함께 봤는데요. 우리 친구들에게 필요했던 템들이 있다면 꼭 득템해 보시고요. 또 우리 친구들만의 신상 추천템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